여러분, 이렇게 지쳤어, 표정이. 지금 나만 제일 열심히 공부한 거 아니지? 이거 다 도움 엄청 되지 않아? 자, enthalpy change of reaction을 먼저 배웠어요, 여기서. enthalpy change라는 게 exo, endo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첫 번째로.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이거 다 알죠? 찾는 공식 쭉 정리해볼까? 상황별로 해봐. Temperature change 있을 때는 일단 Q는 MC 델타 T라는 식 이용할 수 있는데 바로 쓰지는 못해. 얘한테 마이너스를 붙여야 시스템의 heat가 나온다. 이런 얘기 갔었죠. 그래서 얘는 surrounding에서 absorb한 heat고 실제 반응에서 튀어나온 heat로 구하려면은 전체 마이너스 처리를 해줘야 돼. 마이너스 붙여서 Q of reaction 고쳐줘. 그거를 반응에 참여한 몰수로 moles of reaction 나눠주면 요 enthalpy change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반응에서 나온 heat가 어떤 surrounding의 temperature change를 만들었다. 이런 상황이 나올 때 쓸 수 있는 식이야. 첫 번째. 문제에서 bond enthalpy of bond to be broken 빼기 bond enthalpy of bond formed 이런 거 했었죠. 우리가 배우는 모든 델타 구하는 공식 중에 유일하게 얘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라 그랬어. Reactant에 있는 모든 bond의 sum, product에 있는 모든 bond의 sum. 그래서 이거 구하려면 본드를 다 확실하게 파악하려고 그림을 그려주라 그랬죠. 구조 그림을. 그래야 안 헷갈린다 그랬고요. 또 그 다음에 배웠던 공식이 enthalpy change of formation. 기억나요, 여러분? Enthalpy change of formation of product 빼기 enthalpy change of formation of reactant. 자, 이런 거는 다 값을 주죠. 이런 지금 이런 숫자들 있잖아. 이런 거 다 문제에서 알려줄 거야. 근데 enthalpy change of formation 때 하나 알아야 될 건 뭐였죠? Enthalpy change of formation of element는 항상 문제에서 안 줘도 0으로 봐라. At standard state일 때. 그런 건 0으로 내가 알아서 집어넣어야 되는 거고 Hess's law. 식을 뒤집으면 엔탈피에 마이너스 처리해주고 식 전체 곱하기 2 하면 엔탈피에 곱하기 2 해서 중간에 경로가 어떻게 변하든 step by step의 enthalpy change의 합은 전체 리액션과 똑같다 이런 거 배웠었어. Hess's law 기억나요? 자, 이런 거 떠올려 봐야 돼. 지금 잘 기억 안 나면 그 부분 다시 복습해야 돼요. 질문하고요. Enthalpy change 넘어와서 요거 9단원 때 뭐를 봤냐? 9단원에서는 우리가 엔트로피 change 이런 얘기들 봤어요. 그래서 맨 처음 엔트로피 때 우리가 뭐를 배웠냐면 엔트로피가 increase 하는 상황에 대한 정리가 싹 돼 있어야 돼. 뭐야? State change가 어때? Solid, liquid, gas 쪽으로 갈수록 엔트로피 increase야. 왜냐면 엔트로피는 disordered 되는 상태니까. 또 dissociation 반응 같이 particle 쪼개지는 거, number of particles increase 하는 반응이 엔트로피 increase 하는 반응. 그리고 temperature increase 하면은 마찬가지 엔트로피 increase. 또 mix 되는 거, dissolve 하는 거. 뭔가 두 개를 섞어버리잖아. Solute랑 solvent 섞어서 솔루션 만드는 것도 또 엔트로피 increase예요. 자, 가장 강력한 거는 가스 몰수가 increase 하는 number of moles of gas가 increase 또는 gas formation 이런 게 엔트로피 increase 엄청나게 많은 거 떠오르고 있어, 여러분? 나 혼자 열심히 하는 거 아니지? 지금 내가 제일 열심히 하는 거 아니지? 기억나죠? 기억나요, 다들? 어어. 오케이. 아, 너무 쉬운가, 혹시? 너무 쉬운가? 아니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엔트로피가 어쩌네 저쩌네 하고서 봤던 게 뭐야? 델타 G는 델타 H 마이너스 T 델타 S.
요거를 요 앞쪽에서 봤어. 근데 이거를 여러 번에 걸쳐서 봤어, 우리가. 그래서 이 모든 케이스에 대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 Always favorable 뭐야? Exothermic이면서 entropy increase 하는 반응. 또 high temperature에서 spontaneous, favorable 해지는 애들은 요렇게. 근데 물론 이걸 외워서 하진 않아도 돼. 그냥 따져보면 되잖아, 공식으로. 이런 애들은 favorable reaction at high T. 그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면은 exothermic이면서 entropy decrease면은 favorable at low. 그리고 뿔 마면은 never favorable. 얘는 always favorable. 얘만 이렇게 됐고 이렇게 세 개. 자, 엔트로피나 델타 G 값도 구할 수 있었어요, 우리가. 이거는 뭐로 구할 수 있어? 똑같아. enthalpy change랑 똑같은 공식이 하나 있었어요. 얘는 델타 G는 뭐였어? Sum of the Gibbs free energy change of formation 이런 게 주어질 수 있어, 문제에서. 데이터 보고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빼기 sum of the Gibbs free energy change of formation reactant. 자, 이때 element는 0이야. 이거는 똑같아, 엔탈피랑. 이해돼요? For the element는 0이다. 그래서 요거는 안 주어져도 알아서 써야 된다 이거였고요. 자, 엔트로피에 대해서도 똑같은 식이 있었어. 아, 똑같진 않고 거의 비슷하게 생긴 식. Sum of the absolute entropy of product 빼기 sum of the absolute entropy of reactant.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문제에서 알려줄 거야. 오늘 배웠던 거로 연결이 되는 게 뭐였어? 델타 G는 NFE cell. Cell potential에 대한 내용을 봤어요. 자, 근데 cell potential. 얘가 favorable일 때 cell potential은 positive다 그랬는데 cell potential이 positive하게 나오는 게 결국 뭐야, 그러면? favorable 하는 반응이죠. 그런 게 언제야? 요게 galvanic cell이야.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여기 오늘 했던 거. 얘가 galvanic cell인데 얘를 구하는 식은 뭐였어? 일단 standard 조건이잖아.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건 standard예요. Cell potential은 cathode의 reduction potential 빼기 anode의 reduction potential이었는데 galvanic일 경우엔 얘가 항상 플러스라 했으니까 그냥 큰 값 빼기 작은 값을 하라 그랬어. 항상 galvanic일 때는. 근데 플러스가 아니라 만약에 마이너스인 상황이다. 그럼 뭐야? 얘는 electrolysis 반응 일으키는 electrolytic cell이야. 자, 이때는 unfavorable한 반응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나오겠죠. 맞아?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 식은 똑같아요. 이 식을 써서 요거를 구할 수 있는 건 똑같은데 이때 거꾸로 돼요. unfavored 반응이기 때문에 얘 값이 뒤집혀서 나오니까 작은 값 빼기 큰 값을 하면 된다 그랬어. 주어지는 반응이. 그래야 unfavored 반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cell type을 보고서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어요, 얘는. 근데 얘를 잘 하면 돼, 일단. 우리가 이렇게 봤던 standard 조건이 문제에서 나올 확률이 훨씬 크고 오늘 새로 배웠던 non-standard는 거의 진짜 뭐 몇 년에 한 번 나오는 수준이었어. 최근 10년에 한 번인가 두 번 나왔거든? 한 문제인가 두 문제? 그러니까 일단 얘가 훨씬 중요해. 이렇게 standard에 대해서 잘 푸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봤던 거는 여기에 실제 계산을 넣어서 구할 수도 있었죠. F에다가 Faraday constant 96485 넣고 moles of electron 넣고. 자, 이거는 혹시 문제 풀다가 생각이 안 나면 앞에 공식집에 다 나와 있어요. 그 constant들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풀면 돼. 이거 9단원까지 싹 정리했거든? 아직 7단원 이런 거 조금 정리 내일 쭉 볼게. 7, 8단원 리뷰 같이 할게요, 내일. 여러분, 이렇게 지쳤어, 표정이. 지금 나만 제일 열심히 공부한 거 아니지? 이거 다 도움 엄청 되지 않아? 여러분, 이거 쓰기 지금 귀찮아서 안 썼으면은 캡처해놔요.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이걸 이만큼 설명할 정도로 해봐. 쭉 해봐. 알았어? 숙제.